오늘도 주님 사모하는 마음 가운데 주의 제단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축복 받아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다섯째 주일로 또 6.25 민족 화해주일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불행하게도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 국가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64년 전 피비린내 나는 동족 상잔의 전쟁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사상과 생각이 다르다고, 이념이 다르다는 이유로 내 사상이 옳으니까 내가 주장하는 체제로 통일이 되어야 하는 논리로 전쟁을 일으키고 수많은 생명을 잃은 역사를 우리는 가졌습니다. 이와 같은 비극이 또 어디에 있을까요? 서로 서로 형제간에 총칼을 거두고 죽이는 이 일들이 얼마나 끔찍한 비극입니까? 그리고 지난 반백년 동안 남과 북으로 절단된 채 이 자그마한 땅에서 서로를 향해서 적개심과 증오감만이 더욱더욱 높아져 갔습니다. 한때 화해와 평화의 분위기가 무르익어서 남과 북이 관광도 하고 오고 가기도 하고 또 경제 협력도 이루어지는가 싶더니만 정권이 바뀌고 나서는 오히려 긴장 관계가 더 깊어져만 갔습니다. 내가 옳다는 주장으로 서로가의 정치적 이해관계로 이제 북은 북대로 남은 남대로 그 상대방을 이용해서 내 정치적인 기득권과 이득을 챙기는 것이 더 셈하는 것 같습니다. 이 나라의 이 역사에 민족이 하나 되는 역사가 다시 올까요? 굉장히 불행스럽게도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너무너무 어려워진 것만 같습니다. 우리들 한때는 남이나 북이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하나 됩시다라는 의미의 이 노래도 한참 많이 불렸는데 요즘 와서는 그 노래도 불려지는 것 같지 않습니다. 한때 통일에 대한 희망이 무르익어서 통일 대박론이라는 말도 우리들에게 등장했습니다. 통일 대박론, 어떤 생각으로 어떤 마음으로 그들이 주장했을까요? 그들의 마음 속에는 어떤 생각을 품고 있었을까요? 혹시 통일되면 감추어뒀던 북에 있는 땅 문서를 꺼내서 부동산 투기에 대한 꿈을 꾸는 것은 아니었을까? 그러니 대박난다고 기뻐했을까요? 아니면은 대동강변 아름다운 곳에 러브호텔을 짓고 향락사람을 벌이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것 아닐까요?
혹시 가난한 북의 동포 앞에서 자신의 부를 마음껏 자랑하려는 그런 교만과 거드름 마음에 갖고 있었던 거 아닐까? 우리나라는 나는 이래 라고 자랑하려는 그 마음, 교만한 마음이 아닐까? 아니면은 반대로 통일이 되려면 엄청난 비용이 많이 든다 하는데 그에 대한 걱정이 앞서서 이기적인 마음으로 그 통일의 비용을 이제 부담한 것이 힘드니까 차라리 통일이 안 됐으면 돼 하면서 통일을 반대하는 쪽 입장에서의 일을 획책하는 것은 아니었은가? 우리들을 되돌아보게 하는 역사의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교단은 명확합니다. 6.25 분단 전쟁을 어떤 자세로 받아들이고 어떤 삶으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고백이 분명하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 이 주일을 지키는 제목의 이름이 무엇인가요? 민족 화해주일입니다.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거기에 담겨 있는 뜻이라 하겠습니다. 생각이 다르고 사상이 다르고 정치 체계가 다른다 할지라도 더 이상 싸우지 않고 민족이 화해하는 방향으로 가야 함을 이미 천명하였고 또 기도하기를 원해서 우리는 민족 화해주일로 6.25를 앞에 두고 우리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다시는 민족 상잔에 이 아픔이 되풀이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것이죠. 전쟁이 일어나면은 끔찍하게도 우리는 모두가 다 공멸의 세상으로 가고 말 것입니다. 오늘 새 본문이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은 주님의 날을 예비하라라는 그런 신앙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날, 주님의 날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오실 그날을 맞이하려면 어떤 준비가 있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보고 우리의 신앙의 삶을 다듬어 보자는 것이죠. 우리 어떤 세상을 꿈꾸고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 가야 할 것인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지지난주 우리는 교회는 매주일 힘겹고 뜨거운 구원의 자치가 열리는 곳이 우리 교회라고 그랬습니다. 각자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생각과 다양한 삶을 사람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이 믿음을 하나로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구원의 축제가 열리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한바탕 축제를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받아들이고 화해하고 새로운 관계가 열려져 가는 것이죠. 거기에 아름다운 몸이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서로 다르지만은 예수 믿는 이 신앙으로 하나가 되어서 커다랗게 축제의 자리에서 함께 영광 돌리는 이 일들이 이루어져 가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 이 세상에 평화, 이 세상이 평화의 세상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이 그 목적으로 오셨고 또 그러한 세상이 이 땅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이 평화란 것이 그렇게 쉽게 우리가 만들어지고 또 이루어가는 것은 아니더라는 것이죠. 평화를 만들고 또 지키고 갖고 가기 위해서는 늘 우리가 날카롭게 깨어 있어서 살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평화를 해치는 요소들이 어디 있는지, 평화를 반대하는 세력은 어떤 모습인지, 어떤 모습으로 이 장에서 우리를 충동질하고 우리를 나눠지게 하고 갈등하게 만드는 것인지 살펴야 할 줄 압니다. 우리를 해치는 요소들을 분별해서 늘 경계할 때만이 우리들은 이 땅의 평화의 세상을, 아름다운 삶을 유지하고 갖고 가고 키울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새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늘 깨어서 날카롭게 때를 분별할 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 곳곳에서 전쟁의 소식이 끊이지를 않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직도 끝나지를 않고요. 이제 북한 안에 또 왔다 가면서 무기가 러시아로 또 갈 거라고 예측들 합니다. 더 전쟁이 깊어져 갈 것을 우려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도 끝이지를 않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미 첨단 장비로도 점칠 수 없는 자연재해가 지구촌 곳곳에서 들닥쳐서 수만 명이 아니 수십만 명이 생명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기후위기가 심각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피부로 느끼지 않습니까? 6월 달인데도 불구하고 지난주 우리는 때 아닌 폭염주의보가 발령되었습니다. 기후위기가 이게 예측할 수 없는 기후위기의 시대가 우리에게 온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많은 국가들이 해서 무더위로 또는 폭우로, 산사태로, 기상이변으로 목숨을 잃은 사례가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상이 요동을 치니 우리들이 먹을 식량거리가 안전하지 못합니다. 지금 과수 농사하신 분도 벌써 과수가 뭐 이래네 저래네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때 제 과일을 먹을 수가 없는 시기가 된다는 것이죠. 당연히 식량이 모자라서 나라마다 아우성이 시작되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유전자를 조작해서 자연의 질서를 어긴 그런 농업과 축산업으로 돌연변이가 일어나고 생명이 비틀어지기 시작했다고들 합니다. 이 모든 징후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대재앙이 다가온다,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성경은 이런 날을 주님의 날로 전하고 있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주님의 나라는 무서운 심판의 날이고 이 세상의 파멸의 날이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의 날을 간절히 고대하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심판의 날, 파멸의 날을 기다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늘 이 주의 날을 기다리는 믿음으로 살아왔는데, 그들이 기다리는 이 주님의 날은 다윗 시대의 이 영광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영광스러운 날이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의 날이 임하면 다윗의 영광이 재현될 것이라고 믿었던 것이죠. 그러기에 이스라엘이 기다린 주님의 날은 영광과 승리와 기쁨의 날로 축복의 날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승리의 날, 축복의 날이 요엘 선지자에 와서 왜 이스라엘의 기대를 저버리는 이런 심판의 선언을 하게 됐을까 하는 것이죠. 주의 날이 복된 날이 아니라 심판과 저주의 날이 되고 기쁨과 승리의 날이 아니라 고통과 괴로움의 날이 될 것이라고 선언을 합니다. 요엘은 이제 메뚜기 떼로 이어서 설명을 합니다. 아무리 풍성하게 푸른 잎에 잘 자라는 곡식을 할지라도 메뚜기 떼가 한번 와서 지나가면 황폐화되듯이 주의 날은 그렇게 무섭게 너희들을 심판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왜? 무엇 때문에 요엘이 선지자는 이 예언을, 주의 날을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승리와 축복의 날과는 다르게 이런 날로 선포를 하고 있었을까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의 백성들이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 신앙적인 타락길로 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면서 다른 것을 섬기니 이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삶을 살기에 이 심판의 때가 왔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부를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들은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행한 것처럼 생각했습니다만 그들의 속사람의 형태는 올바르지 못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엘 선지자가 외치는 것이죠. 그들이 누리는 풍요라는 것이 메뚜기의 심판에 껍데기만 남아서 황폐하게 되고 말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이 할 일은 이제 오직 하나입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서 거룩한 금식을 선포하고 성회를 열어서 이제 그들이 회개하라는 겁니다. 옷을 찢고 회개하는 정도가 아니라 마음을 찢어서 회개하는 일이 너희들에게 필요하다 선언합니다. 이게 주님의 날을 은혜의 날로 되게 만드는 그 일이라고 요엘이 선포하는 것이죠.
오늘 서신서는 초대교회의 이야기인데요. 초대교회는 여러 종류의 시련을 겪고 있었습니다. 직접적으로는 로마의 식민지하에 있었기 때문에 로마의 탄압이 있었습니다. 또 유대교의 시기와 모함으로 어렵게 신앙을 지켜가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으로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재산도 빼앗기고 때로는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도 그들은 믿음을 지키도록 한 힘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주님께서 하신 약속, 내가 곧 오리라 하신 그 약속의 말씀 때문에 그들은 그 어려운 일들을, 그 고난을 감당하고 학대를 감당하고 이겨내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오시겠다는 주님의 재림의 약속이 없었다면 그 박해 속에서 신앙을 지키고 교회를 세우는 일은 아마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어디 성지순례 가보면 카타콤의 그 동굴 지하에 그들의 삶에서 이 신앙을 견뎌냈던 것이죠. 그 견뎌내는 힘이 주님의 약속 때문에 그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다시 오시겠다는 그 주님이 재림의 힘을 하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 계속 계속 늦어집니다. 주님의 약속이 지연되어집니다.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시는지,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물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시겠다는 주님 언제 오십니까? 당연한 질문이죠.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대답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읽지는 읽지 않았지만 이 내용이죠. 주의 날은 반드시 임한다. 그날과 그때는 알 수 없으나 주의 날이 오는 것은 확실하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것은 어떤 방식으로? 도적이 들듯이 아무도 모르게 임신한 여인에게 해살의 날이 이르듯이 주의 날은 반드시 온다는 것이 이제 가르침이었습니다. 주의 날은 오긴 오는데 그 날은 언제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닥쳐오는데 그 때는 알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중요한 것이 생겼습니다. 이 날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고 깨어 있어야만이 그 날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이 어떤 때인지 모르고 넋놓고 있으면 도둑처럼 닥치는 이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때를 잘 감지하고 그 때를 알고 있다면 우리는 능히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때를 알아서 우리가 이 심판의 때를 면할 수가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깨어 있으라니, 어이구, 그러면 우리는 12시, 아니, 24시간 내에 또 한 시간도 잠잘 시간이 없습니까? 그것은 아니죠. 잠을 안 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이 깨어 있으라, 그런 말입니다. 세상을 분별하고 때를 알아볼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으로 우리가 똑같이 그렇게 생활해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깨어있는 사람이기에 어둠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낮에 속한 사람입니다. 낮에 속한 사람답게 우리는 빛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기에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어둠에 속한 사람들이 행하는 것처럼 어두운 일들, 악한 일들을 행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못된 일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빛의 사람답게 정의롭게 깨끗하게 성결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깨어 근신하여서 세상에 덕을 세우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둠에 속하지 않고 빛에 속한 자답게 세상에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주시는 복음서의 말씀 마가복음서는 등불의 비유와 권고가 결합되어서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누구든 등불은 침상 아래가 아니라 높은 데 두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온 곳 밑에 두어 있으면 그것은 빛을 발할 수가 없죠. 가려지기 때문에요. 온 곳을 구석구석 환히 비추기 위해서는 당연히 높은 데 올려놓아야만 합니다. 밝으면 모든 것이 드러날 수밖에 없고 또한 쉽게 모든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마가는 이 비유에 이어서 하나님의 대갚으심을 우리들에게 전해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한 대로 대질하여서 돌려주신다는 겁니다. 이 비유와 권면을 함께 묵상해 보면 결론은 깨어 있으라는 말씀과 함께 통합니다. 우리의 삶에 높이 등불을 밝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온 곳을 밝혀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옳고 그른 것을 날카롭게 분별하고 찾아서 행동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행동에 따라서 하나님은 선한 것을 대질하여서 선한 것을 주시기도 하고 또한 악한 것을 대질하여서 악한 것을 주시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등경이의 등불처럼 산다는 것은 어둠이 있는 곳에서 빛으로 살아야 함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자라나는 씨앗처럼 드러나지는 않지만 세상 구석구석에서 이름 없이 봉사하고 헌신하여서 추수의 때의 열매처럼 세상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 예수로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제자들의 삶이 그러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작지만 그 안에 생명이 있기에 큰 나무가 된 겨자씨의 씨앗처럼 세상에 희망을 이루어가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주님의 나라를 맞이하는 사람의 신앙의 삶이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성령은 지혜의 영이신 줄로 믿습니다. 분별의 영이신 줄로 믿습니다. 진실로 지금은 우리의 삶과 믿음을 날카롭게 분별할 때 오늘의 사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전 세계가 위기 가운데 휘몰아쳐 갑니다. 고유가로 곡물값에 폭등하고 자연재해로 고통을 겪습니다. 근데 이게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인간의 정책이나 기술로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니더란 겁니다. 근본에서부터 들려오는 참으로 엄청난 메시지입니다. 대재앙이 오겠다, 대재난이 온다는 신호라는 이야기입니다. 화석연료의 고갈로 또 식량 생산의 감소로 생태계가 파괴된 일이 동시에 작용해서 인류를 비극 속으로 말아놓고 있다 하겠습니다. 어떤 의미에 오늘 요엘이 한 것처럼 메뚜기 떼가 흩어 지난 것처럼 죽음과 황폐화가 우리에게 점점 다가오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재난의 한복판에 이 세계가 있고 또 우리 결의가 이 민족이 들어있다, 깊숙이 들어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지금 진노의 날이 닥쳐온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알아야 할 것은 이것은 결코 하나님의 심판은 아닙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해서 이런 어려움과 환난이 지금 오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우리가 잘못 살아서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인간이 죄된 삶을 살아온 결과가 지금 요 모양 요 꼴이 되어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어서 이 재난의 징후를 깨닫고 삶을 돌이키지 않는다면, 정의와 사랑으로 세상을 회복하지 않는다면, 생태와 생명의 삶을 살지 않는다면, 마음을 찢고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 세대에서 앞서 말한 이 재난은 곧 닥쳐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지혜의 영, 분별의 영으로 먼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는 귀한 믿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과 생활의 태도는 과연 어땠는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깨닫는다면, 이 기후를, 징후를 깨닫는다면 먼저 마음을 찢는 회개가 선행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깨어 근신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덕을 세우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등경의 등불처럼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날카롭게 이 때와 이 현상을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참인지 무엇이 잘못하고 있는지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들이 믿는 성령은 지혜의 영이시요 분별의 영이십니다. 이 재앙의 원인이 무엇이고 해결이 무엇인지 깊고도 또 현실성 있게 찾아내서 우리가 이 세상에 그 살 길을 전해주는 일을 먼저 믿고 깨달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역사의 파수꾼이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망대에 올라가서 외쳐야 합니다. 주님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 어서 돌이키자. 마음을 찢고 회개하자. 하나님께로 돌아오자 라고 외치는 귀한 믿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이 구원의 길로 초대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매단 사람들까지도 용서하시고 그들을 구원의 길로 초대하셨습니다. 당신이 십자가의 희생 제물이 되면서까지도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 온 인류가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희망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를 더 깊은 구원의 길로 안내한다고 생각이 되집니다. 우리는 때로는 여러분 이제 예수가족 큰 잔치를 준비하고 초대하자 했을 때 여러분들이 참 마음에 드는 사람, 내 마음과 같은 사람, 참 좋은 사람, 함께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들을 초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들이 원하는 사람은 가만히 전해보니 그 좋은 사람도 이상하게 내가 전하면 교회에 온다는 말은 대답을 안 합니다. 올 기미도 안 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사람은 정말 초대하고 싶지 않아. 저 사람 내가 사는 인생을 아는데 정말 순악질이야. 정말 나하고는 인연이 악한 인연이 꼬이고 꼬여서 정말 초대하고 싶지 않아. 하나님은 저런 사람들 심판을 안 하고 왜 그냥 두시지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저들에 대한 심판마저도 넘어서서 모두의 구원이라는 사랑의 방식으로 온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선택하고 내가 구별하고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러한 일들, 하나님의 심판은 아직도 대기하고 계십니다. 그게 우리를 구원을 위해서도 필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저들의 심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나는 과연 어떤 모습입니까? 과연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를 내세울 수 있는 존재인가요? 우리 자신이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하나님의 참으심은 저들뿐만 아니라 그분의 자녀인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배려이기도 합니다.
나를 심판하지 않고 참으신 것, 저들을 심판하고 참는 일도 다 구원의 길로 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원하는 하나님의 참으심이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령 강림 후 다섯째 주일로 6.25 민족 화해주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 지혜의 영, 분별의 영이신 성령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대를 분별하고 깨어 근신하여서 세상에 덕을 세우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등경의 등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도우셔서 우리를 하여금 민족을 화해시키고 평화의 세상을 만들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을 드립니다.